출발하면서 우리 김정 선생님 말씀 듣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특위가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은 전국에서 국민들의 격려와 고발장이 반민특위 본부로 답지해 왔기 때문에 힘을 얻은 겁니다.
이제 친일 경찰의 대표격인 노덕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노덕술이 뭐 등등, 뭐 이건 김연수, 이건 김성수 뭐 동생이죠. 예, 뭐 등등, 요거 최린 뭐 이런 식으로 이틀 만인가 바로 해서 이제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요 분위기를 조금 이런 식 상황이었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1991년 2월 26일 1949년 친일파에 의해 와해된 반민특위의 정신을 기치로 반민족연구소가 출범합니다. 지금의 민족문제연구소입니다. 1999년 9월 20일 민족문제연구소는 시민성금을 모아 반민특위터 표석을 설치하였습니다. 글씨는 신영복 선생께서 써주셨고요. 지금 현재 민문연 건물 현관 입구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2018년 6월 20일 반민특위 김상덕 위원장님이 사용하시던 인장을 식민지 역사박물관에 기증하였습니다.
수많은 동포들이 고생하고 피땀 흘려 죽어갔다고 생각하면 정말 너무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반민특위의 정신을 이어받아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역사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그리고 반민특위 와해의 계기가 된 이승만 정권 경찰의 반민특위 습격 사건이 있던 날이기도 합니다. 이 같은 역사적 사실을 기억하며 반민특위가 한국 현대사에 가지는 의미를 다시 생각합니다. 반민특위의 실패는 단지 과거의 일로만 볼 수 없으며 오늘날의 사회 문제와도 깊이 연관되어 있는 만큼 국회 부의장으로서 반민특위 바로 알리기와 유가족을 위로할 수 있는 지원 방안을 함께 논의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세월 겪은 유가족 여러분이 겪으신 고통과의 아픔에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민족문제연구소와 모든 단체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회에서 열심히 진상규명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이 여기가 반민특위를 했는데, 반민특위라 하는 거는 친일파를 살려준 것이 반민특위입니다. 친일파라 하는 거는 돈, 일본인데 돈 받아먹고 벼슬 받아먹고 자기가 그냥 좀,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나중에 가지고 아들, 손자, 증손자까지 재판을 통해 가지고 지걸 또 만들었어요. 이거는 참말로, 이건 참말 가만두면 안 되죠. 적어도 나라 팔아먹은 돈은 뺏어야 되는데 보호를 해줬다고.
국회가 앞장서서 민족정기 바로잡자! 애국지사 소원이다! 친일파를 청산하자!